자, 봅시다. 유형 9G 193번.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는데 얘들아, 우리가 일단 이거를 AB로 나타내어라 라고 할 때 뭔가 밑변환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힌트들을 이용해야 되니까. 그럴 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건 이런 부분이거든. 어떤 숫자들이 있는 거야? 어차피 밑과 진수는 역수를 취하면 만들 수 있는 애잖아. 그러니까 3이 두 번 등장하고 2가 한 번, 5가 한 번이니까 겹쳐져 있는 것이 3인 거지. 자, 그래서 밑이 3인 걸로 쟤를 바꿔볼 거거든. 그래야 힌트를 이용하는데 조금 수월할 것 같고, 로그 3에 150, 로그 3에 180 이렇게 될 거야. 가능하니? 자, 그러면 얘는 또 뭐가 돼? 로그 3에 자, 150은 뭐가 되는 거야? 25, 6 이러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180은 36, 5 이렇게 되니까 2의 제곱, 3의 제곱, 5 이렇게 될 거야. 잘 분리해서 쓰기만 하면 되네. 봐라. 얘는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3은 1이고 더하기 로그 3의 5의 제곱하면 2 로그 3의 5야. 그 다음에 얘는 로그 3의 2의 제곱이니까 2 로그 3의 2고 더하기 자, 로그 3의 3의 제곱은 2고 그 다음에 로그 3의 5야 이렇게 된다. 그지? 자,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다. 어떻게? 자, 로그 3의 2는 뭔데? A야. 그 다음에 1은 1이고 로그 3의 5는 뭐야? 5의 3이 b니까 얘는 b분의 1이지. 그래서 얘는 b분의 2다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 3의 2는 a야. 그러니까 얘는 2a. 그 다음에 여기는 2. 그 다음에 로그 3의 5는 b분의 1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마무리 정리. 분자분모에 b를 곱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ab 더하기 b 더하기 2분의 2ab 더하기 2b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자, 기억해야 될 부분이 뭐냐라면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도입부에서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 힌트를 이용할 건데 가능하면 숫자가 한 번이라도 더 나온 것을 활용하는 것이 우리가 조금 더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걸로 얘를 밑변환을 시킨다라는 내용을 좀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다음 문제를 봅시다. 2, 3 이러니까 로그 15는 자, 3 곱하기 5 이렇게 되네. 그럼 로그 3 더하기 로그 5야. 얘는 공식과 같아 거의. 봐, 상용 로그가 나왔을 때 로그 5가 힌트로 나오는 경우는 없잖아. 로그 2가 나오거든. 자, 봐. 그럼 2분의 10 이렇게 돼서 얘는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에서 1 마이너스 로그 2거든. 이건 매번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고 공식처럼 인식해주면 된다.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로그 3 더하기 1 마이너스 로그 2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뭐가 돼? 로그 3은 b고 얘는 a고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가능하니? 그지? 자, 다음 문제. 자, 아까 적용했던 걸 좀 볼 텐데 이건 또 살짝 뭐 연립방정식스럽다. 왜? 한번 볼게. 로그 2에 3 곱하기 5니까 쟤는 로그 2에 3 더하기 로그 2에 5야. 얘가 a야. 그 다음에 얘는 로그 2에 9거든. 그러면 2 로그 2에 3 마이너스 로그 2에 5야. 얘가 b야. 지금 내가 뭘 하려고 이러는 거야? 로그 2에 3은 뭐 몇 a 더하기 몇 b, 로그 2에 5는 몇 a 더하기 몇 b 해서 요걸 나타내려고. 얘는 뭔데? 25 곱하기 3이니까 5 로그 2에 어이구 오래 2 2 로그 2에 5 그러면 얼마? 25니까 더하기 로그 2에 3 이렇게 할 거거든. 아, 그래서 로그 2에 5가 또 로그 2에 3이 뭐 몇 a 더하기 몇 b인지 연립방정식 하듯 하면 되거든. 더해봐. 그럼 뭐가 돼? 얘는 사라지고 로그 2에 3이 3개 있는 거잖아. 그럼 3 로그 2에 3이 a 더하기 b야. 그래서 로그 2에 3은 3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제 로그 2에 5는 뭐냐 라면 빼봐. 빼면 안 되겠네. 여기다 2 곱해야 되네. 2, 2, 2. 자, 그럼 뭐가 돼? 이제 빼면 3 로그 2에 5는 2a 마이너스 b. 그래서 로그 2에 5는 3분의 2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거든. 이제 뭐 하면 돼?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여기다가 대입 이렇게. 자, 이 로그 2에 5 여기다 2 곱해. 그럼 3분의 4a 마이너스 2b고 더하기 로그 2에 3이니까 3분의 a 더하기 b야.
자, 어때? 더하면 3분의 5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돼. 그럼 몇 번? 1번 이렇게 됩니다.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지. 자, 다음 문제. 로그 2에 3, 로그 3에 5. 아까를 한번 또 로그 5에 7 이렇게 되네. 그지 얘들아? 자, 무언가 연결고리를 좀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두 가지 다 가능할 것 같아. 왜냐하면 3이 두 개, 그 다음에 뭐 3, 5, 5도 두 개 있어. 그치? 자, 그럼 아무거나 뭐 3으로 하지 뭐. 로그 14에 105는 105가 또 3의 배수니까 로그 3의 14분의 로그 3의 105야. 자, 하나씩 만들어가 보자. 그러면 14는 2 곱하기 7이니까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7이고 얘는 3 곱하기 얼마야? 35니? 그러면 로그 3의 3, 1 더하기 35는 5 곱하기 7이니까 로그 3의 5 더하기 로그 3의 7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눈에 보이지? 로그 3의 2, 로그 3의 5, 로그 3의 7 얘네만 AB로 나타내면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할까? 이건 꽤 뭐 괜찮은 문제네. 자, 보면 로그 2의 3, 3의 5를 곱하면 뭐가 돼? 이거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거지. 굳이 밑변환을 하지 않아도 얘들아, 로그 2의 3, 3의 5 하면 뭐야? 처음과 끝이, 이거 밑변환 공식 쓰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로그 2의, 근데 로그 2의 5는 우리한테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이렇게 되네. 3의 7이 필요한데. 그지? 자, 미리 구해놨으니까 2의 3, 3의 5 하면 로그 2의 5가 되고 얘는 얼마라고? AB다. 불필요하지만 방법을 배웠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해봐. 그럼 이제 얘는 뭐가 되는데 로그 3의 7이 되거든. 로그 3의 7. 얘는 b 곱하기 c야. 이건 필요한 거야. 여기랑 여기. 근데 로그 3의 2와 로그 3의 5가 이제 필요한 거거든. 자, 로그 3의 2는 어떻게 구해? 로그 3의 2. 역수지 뭐. 자, 그리고 로그 3의 5는 b야. 자, 이제 요거 대입만 한번 해볼게. 다 했어. 이렇게. 로그 3의 2는 이거의 역수니까 a분의 1 더하기 로그 3의 7은 우리가 아까 구해놨지. 여기 bc.
그 다음에 1 더하기 로그 3의 5는 b야. 그 다음에 로그 3의 7은 bc. 자, 이건 분자분모에 뭘 곱할까? A 때문에 불편하니까 a만 곱하면 끝난 거지 뭐. 뭔데? 1 더하기 abc 분의 a 더하기 ab 더하기 abc 이렇게 되겠지. 가능하지 얘들아? 정리 잘해둘 수 있도록 하자.